봐봐.
얼마큼?
이만큼.
그만큼, 그만큼? 우와.
그리고 네모난 거는 이만큼.
우와.
이만큼.
우와.
세모는 이만큼.
우와.
하트는 이만큼.
우와.
저는 이만큼.
우와.
아빠 사랑해서 그런 거지.
고마워요, 우리 딸. 아빠도 사랑해요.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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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디 있나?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수아 옆에 있지요.
아빠는 뭐하고 있나요?
수아랑 옆에서 자려고 하고 있지요.
엄마는 어디 있나요?
엄마는 거실에서 서준이랑 자고 있지요.
엄마는 뭘 하고 있나요?
엄마는 더워서 거실에서 잠자요.
서준이 어디 있나요?
서준이는 엄마랑 자고 있지요.
다음엔 누나는 어디 있나요?
누나는 아빠랑 옆에서 있지요.
누나는 뭐하고 있나요?
아빠 옆에서 노래 부르고 있지요.
형아는 어디 있나요?
형은 형 없는데?
아니, 이모 집에 말이야.
아, 형아는 이모랑 같이 자고 있지요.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응.
이제 자는 거야요?
응.
아빠 사랑해 해주고 자야지요.
아빠 사랑해요. 손 닦아다.
네.
응.
잘 자요, 우리 딸.
네.
응.
아빠.
응?
엄마가 소닥소닥 하는 것도 모르고, 손 안 잡아준 것도 모르고, 주무는 것도 안 모르고, 긁어준 것도 몰라.
응. 엄마 몰랐어, 그거를?
응, 계속 몰라.
그거 아빠가 해주면 되잖아.
그런데 아빠만 좋아.
그래, 고마워, 아빠 사랑해.
아빠 주물러줄까?
아이, 고마워, 아빠 너무 시원한데? 아이, 시원해.
<laughs>
<laughs> 아이, 시원해. 아빠 너무 시원해.
아빠 이거 봐.
에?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laughs>
하트 핑크요?
응, 응. 하트핑보다 우리 딸이 더 이뻐.
아빠, 이렇게 해야지.
맞아.
해봐. 해봐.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난 여기 살아봐야지.
응.
길 가다가 이렇게 해야지. <laughs> 아빠.
응?
아니야.
왜요?
나 그 푹, 푹 안 떠 아니야?
그래요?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laughs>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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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응, 응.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응?
응? 맞는 것 같다고?
맞는 것 같은데?
아빠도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응.
괜찮아.
알았어.
응. 응. 포징포징해?
보들보들한데? 씻어서? 아, 향기로워.
<laughs> 나 한글 안 뱉어도.
너무 향기로운데?
그런데 한글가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아.
응. 아, 향기로워.
엄마한테 전해주는 것 같지?
응. 엄마한테 향기가 전해져?
응.
응.
이렇게, 아, 봐봐. 꽃이 이렇게 날아가서 엄마한테 똑, 아빠한테도 똑, 구한테도 똑, 다준이한테도 똑.
음. 그렇구나.
네, 다 똑이야.
그래.
다 똑똑똑똑 똑 돼요. 내가 좋아하는 만큼.
그렇구나. 그래요. 우리 딸 잘 자요.
이 모양 고무 좋아해.
응.
그래서 다 짱짱짱 한다.
그래. 우와. 그래. 고모도 좋아하겠는데 우리 수아?
응, 아빠, 아빠, 아빠.
미안해. 지금 잘까 이제?
네. 냠냠.
냠, 냠.
냠. 얼른 주던 같아.
음.
아빠, 나 영화 알려줄게.
음?
여기 봐, 어디서 근육이 생긴 것 같아.
응?
그만. 아니, 그만해. 막, A 영어를 먹게.
응?
A.
에이?
A. 좋아하는 과일 먹게.
아빠는 모르겠는데요.
사과.
딸기 아니야?
아니, 사과인데.
응.
아뽀.
애플.
아뽀야.
애플.
아빠 아니고 아뽀야.
애플.
아뽀.
애플.
아뽀.
애플.
아뽀.
애플.
아뽀야.
애플.
아니야, 아뽀.
아, 애플 아니야?
아니야.
애플.
아니야.
알았어. 아빠는 영어 잘 못해, 사실.
아빠.
응.
아뽀.
아빠는 영어를 잘 못해.
B는 배우야, 배우.
배우?
응.
어.
곰.
Bear.
G는 cat.
Cat.
G는 egg.
D는 아닌데? Egg는 E인데? D가 뭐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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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거.
어, 맞았어.
그냥 작은지, 그냥 작은지,
음, 음,
작은 작은지, 그냥 큰지.
음, 음, 음,
몬스터 트럭.
음,
몬스터 트럭.
음,
아기 상어 주위에 뚜뚜 재밌는 뚜뚜 친구를 데려왔어요. 뚜뚜 데려왔어요.
음.
뚜뚜 데려왔어요. 뚜뚜 데려왔어요.
아,
어, 아빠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내가 깜빡했어.
잘 자, 우리 딸.
네.
음.